84A 타입은 총 724세대 중 462세대가 공급이 되며 침실 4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포세린 타일 바닥과 인조 강화석 디딤판으로 시공되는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부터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입니다. 안에는 다용도 우산걸이와 젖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퀵라인 선반이 있고 하부를 띄워놓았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까지 우리 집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바로 현관 창고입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부피가 큰 레저용품이나 우리 아이 유모차까지 보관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화이트 사틴 유리로 된 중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 옆에 위치한 욕실 1입니다. 욕조가 제공되기 때문에 반신욕을 하며 피로를 풀거나 아이들 씻기기에도 용이하며 측면에 수납 공간까지 센스 있게 마련해 드렸습니다. 벽과 바닥은 타일 시공되고 욕실 젠다이는 습기에 강한 인조 강화석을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으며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욕실장을 보면 가이드바가 설치되어 있어 수건이나 드라이기 같은 욕실용품을 깔끔하고 안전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위 대표번호로 전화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시면 제주도 여행권 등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침실입니다. 반창호로 되어 있어 자녀의 안전과 환기 채광까지 챙겨드렸고요. 또 붙박이장은 옷을 길이별로 정리하기 충분하며 측면에는 거울과 함께 화장품이나 소품을 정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침실 1 역시 채광과 환기가 탁월하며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눈에 봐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주방입니다. 조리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구조는 물론 주방 상하부장을 보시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벽과 상판은 유럽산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며 수동 플랩장과 함께 하단에 라인 조명이 시공됩니다. 사각 싱크볼과 독립형 후드까지 주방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한신더휴 포레트에서는 중도금 전액을 무이자 혜택을 드리고 있으며 입주 잔금 전까지 추가 비용 없이 단 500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전국 대표번호로 지금 전화주세요.
이 공간은 원래는 침실 3으로 설계된 공간입니다. 하지만 주방 특화 옵션을 통해 주방 우물천장과 장식장, 식재료와 각종 주방용품을 보관하기 좋은 넓은 팬트리가 우리 집에 마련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마련됩니다. 우리 가족 모두의 공간, 거실입니다. 와이드한 창호와 함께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우물형 천장이 더해져 더욱 넓어 보이죠. 천장을 보시면 은은한 조명과 함께 실링팬까지 보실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인 조명 특화가 적용됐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시면 우물 천장 조명과 실링팬, 아트 월 간접 조명, 복도에 picture rail 조명이 시공됩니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큰 창과 함께 발코니가 있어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발코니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발코니 확장 시 설치됩니다. 드레스룸은 one sliding door와 함께 곳곳에 조명이 탑재된 시스템 가구로 쓰여지는데요. 이렇게 시스템 선반들이 잘 되어 있어 계절별로 옷과 패션 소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 위치한 욕실 2입니다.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욕실장과 세면대, 샤워부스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유상 옵션으로 만나볼 수 있는 특화 설계와 마감재를 통해 우리 집을 다양한 스타일로 꾸밀 수 있겠습니다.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 지정을 진행 중인데요. 선착순인 만큼 빨리 서두르셔서 좀 더 좋은 층수를 선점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감사합니다.